손태진의 이모 할머니가 국민가수 심수봉이라는 건 모두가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인지 나훈아와의 인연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손태진의 가족들은 대를 이어 음악을 업으로 삼고 있는데요. 원로 가수이자 전설적 존재 중 하나인 심수봉은 물론 조카인 시우는 같은 소속사 미스틱스토리 걸그룹 빌리 멤버이고 외사촌 진호는 손태진이 출연했던 팬텀싱어의 시즌포에서 우승한 리베란테 멤버이기도 하죠. 특히나 심수봉의 존재 때문이라도 손태진은 가수 활동에 있어 더욱 노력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가족을 넘어서 대선배, 한 롤모델이 될 수 있는 존재이기에 불트연 당시에 심수봉이 출연한 걸 보고 기절할 뻔했다고 하죠. 실제로 심수봉의 출연을 아예 몰랐다는데요. 원래 대외적인 방송 활동에 잘 출연하지 않는 성향이라 불트에 출연한다고 하니 손태진도 놀랐던 것이죠. 또한 심수봉은 손태진의 음악을 관심 있게 지켜보는데요. 무대를 모니터링을 자주 모니터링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뭔가 태진이의 음악성이 달라졌다고 박수를 치면서 손태진을 칭찬 준 적이 있었다는데요. 성악가로서 칭찬을 받을 때와는 전혀 다른 느낌이었다고 하죠. 가수로서 칭찬받는 게 훨씬 더 좋았다는데요. 다른 장르도 아닌 같은 성인가요? 대중가요? 가수로서는 성악가에서 대중가수로 변신하는 과정의 시간은 조금 걸렸지만 이 색깔, 이 길로 걸어도 괜찮겠구나, 방향이 맞게 가고 있다는 리드를 많이 해준 덕분에 손태진도 자신감이 생겼다고 하죠. 폭행 의혹 등 불타는 트롯맨 시청자 게시판을 불태웠던 황영웅이 빠진 이후 우승 자리를 놓고 경쟁을 벌이던 손태진은 온갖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됐습니다. 그를 증명이라도 하듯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의 최종회 최고 시청률은 십육 점 이 퍼센트를 달성하기도 했죠. 사실 황영웅의 하차 이전에도 손태진은 이미 우승 후보로 자리 잡은 상황이었는데요. 결승 이 차전에서 부른 상사화를 비롯한 미련 때문에와 귀한 무대의 무대 영상 조회수가 최단 기간 백만 뷰 이상을 기록하며 확실히 손태진은 손태진이라는 걸 입증했죠. 그런가 하면 결승 무대 상사화뿐만 아니라 각종 플랫폼의 조회 수를 뜨겁게 달군 심수봉의 백만송이 장미도 주된 음원 사이트 순위에서 상위권에 머물러 국민적 신드롬을 일으켰는데요. 손태진이 성악을 그만두고 트로트에 도전하게 된 건 손태진 나름대로의 고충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성악이나 오페라는 외국 문화가 많이 담겨 있다 보니까 대중들에게 진입장벽이 높다고 생각했는데요. 일단 우리말로 된 노래를 해야지 남들과 소통할 수 있을 것 같았다고 합니다. 군악대에서 성악병으로 활동하면서 발성은 성악인데 붉은 노을 부르고 아는 노래가 나오니까 많은 분들이 함께 즐기고 무대를 응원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뒤통수를 맞은 듯한 느낌이 들던 것이었죠. 이후 전역하고 팬텀싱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대중들과 가까워졌다고 생각했는데 하지만 프로그램 특성상 외국 곡들을 많이 다뤘기에 자연스레 가요를 노래하고 싶은 꿈과 목표가 생겼던 것이죠. 그래서 신인 가수처럼 지금까지 쌓았던 것들을 내려놓고 루키처럼 도전해서 배워야겠다고 생각했던 것인데요. 불타는 트롯맨 출연을 두고 손태진은 인생의 수많은 선택 중 가장 힘들었던 선택이라고 말하면서도 가장 큰 효과와 배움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몸소 부딪혀봐야 깨닫는 게 있지 않냐며 자신의 몸을 새로운 세계에 던진 거라고 했죠. 덕분에 음악적으로도 시야가 넓어지고 오늘날 정규 앨범을 내는 것도 가능했다고 하는데요. 성악과 트로트 두 장르는 발성부터 완전히 다른데요. 발성은 독학으로 접근하기 힘든 분야로 통상 음악이라는 대장르 안에서 음악가라고 한들 모든 장르를 자유로이 넘나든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특히 손태진은 서울대학교 성악과 출신으로 오랜 시간 성악을 배우고 성악 발성을 다져온 사람이죠. 손태진은 불트 출연에 있어 단순히 악기화가 아니라 가수 손태진이 노래를 어떻게 표현하고 전달할지 방법을 찾는 게 힘들었다고 합니다. 첫 예선 당시 손태진은 노래를 해석할 때 원곡 가수의 느낌을 따라가면서도 새로운 창조가 되려면 자신의 색깔을 잃으면 안 된고 다짐했다는데요. 그래서 더욱 성악적인 걸 다 덜어내면 이질감이 생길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태진의 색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남겨두고 새로운 것들을 채우려고 했던 것이었죠. 이제와 생각해보니 팬텀싱어 예선 때랑 불트 예선 때를 비교해도 다르다고 하는데요. 이 모든 것들을 지나가 보니 결국 손태진의 색깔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었구나 생각했다고 하죠. 트로트 가수 손태진을 위해 손태진은 존경받는 대선배들을 하나하나 분석했다는데요. 그들의 무대를 보면 그분만의 장점이나 필살기가 있는데 그게 목소리나 고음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춤이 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어쨌든 한 분야에서 자기만의 특출난 부분이 있는데 그런 걸 보면서 나는 어떻게 해야 빛날까 고민을 많이 했죠. 가성이 좋은 분들을 보면 자신도 따라해보고 반대로 읊조리듯이 노래하시는 분들은 몰입감이 엄청난데 그럴 땐 자신도 따라해보면서 스펙트럼을 넓혔던 것입니다. 손태진은 불타는 장미단만 해도 일 년 동안 백오십 곡을 불렀는데요. 다양한 장르와 곡들을 소화하면서 일종의 실험을 한 것이죠. 선배들의 장점을 제 것으로 만들어 나간 계기였습니다. 처음에는 저와 안 어울리는 노래 불러달라고 하면 망설이곤 했는데 지금은 망설임 없이 부르는데요. 한 곡 한 곡 자신만의 색깔로 만들어가다 보니 지금의 손태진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손태진이 더 트롯쇼 명예의 전당에 네 번째로 이름을 올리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손태진은 자신이 직접 작곡한 곡으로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수상 직후 손태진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순간인 것 같고 여기까지 오는 길이 간절했는데 모두 팬들 덕분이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손태진은 이번 수상으로 가면에 이어 널 부르리까지 명예의 전당에 올리며 올해에만 두 번의 일 위를 한 것인데요. 심지어 손태진은 현재 엠비씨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엠비엔 한일 톱텐쇼, 유튜브 진이 왜 저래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활동 중이며 음악뿐 아니라 방송 전반에 걸쳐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하고 있으니 이번 일 위가 더욱 감사하고 기쁠 것 같은데요. 웃음 컬렉터라는 별명까지 거머쥘 정도로 턱턱 우승을 해낸 사람처럼 보이지만 손태진 역시 늘 불안감과 함께 했다는데요. 불타는 트롯맨 경연 당시 타 참가자들을 보며 정통으로는 이 실력자들을 이길 수 없다는 냉정한 평가를 스스로에게 내릴 정도였죠. 그런데 이런 손태진이 지금은 금수저 출신이라는 둥, 있는 집 자식이라는 이야기를 듣지만 사실은 모두 사실이 아닌데요. 또한 손태진 역시 가정사의 아픔이 있습니다. 지금은 손태진의 위로 다섯 살 많은 형이 있는데요. 사실 형과 손태진 사이에 누나가 한 명 있었습니다. 하지만 누나는 일찍 하늘나라로 떠난 것이었죠. 실제로 손태진 역시 태어났을 때부터 인큐베이터 생활을 거의 한 달 반 정도 했을 정도였다는데요. 심지어 매일 밤 생사를 오고 갔을 정도로 위험해서 부모님이 엄청난 걱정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엔 극적으로 살게 됐다는데 여기서 반전은 어릴 때 손태진이 짓궂고 외식을 못할 정도로 말썽만 피웠던 스타일이었던 것이죠. 부모님 입장에서는 저렇게 아팠던 애가 지금은 너무 활발하게 뛰고 다쳐서 오고 하니까 속이 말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도 부모님은 그래도 지금 살아있음에 너무 행복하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손태진은 아직도 그런 부분이 너무 감사하고 평생 갚아드리고 보답하고 싶다는데요. 손태진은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성악과, 서울대학교 대학원 성악과에서 배우며 성악의 정석인 성악가로서 탄탄한 이력을 쌓아갔습니다. 그랬던 그가 불현듯 국내 최초의 크로스오버 남성 사중창 결성 프로젝트인 제이티비씨 팬텀싱어 시즌원에 등장하며 새로운 장르의 도전장을 내밀며 역사가 시작됐죠. 최근 성악과 트로트 장르를 허문 활동으로 가수 선후배 사이에선 손태진이 곧 장르라는 우스갯소리가 돌기도 할 정도인데요. 만약 손태진이 성악 실력이 별로였다면 성악에서 안 통하니 트로트로 도망쳤다는 비판이 있었겠죠. 하지만 손태진은 성악에서도 인정받는 사람이었는데요. 그런 사람이 트로트까지 정복한 걸 보면 가수로서 참 엄청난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 같은데요. 앞으로 손태진이 보여줄 활동이 기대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